아침마다 쓰는 면도기, 생각보다 엄청난 스토리가 숨겨져 있다는 거 알아? 질레트, 이 브랜드는 단순한 면도날 하나로 세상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1901년 킹캠 질레트라는 남자가 있었어. 그는 늘 면도날을 갈아야 하는 번거로움에 짜증이 났고 한 번 쓰고 버릴 수 있는 일회용 면도날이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려. 당시 사람들은 이런 발상을 미친 짓이라 했지. 근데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 1903년에 처음 출시된 질레트 면도기는 단 51개밖에 팔리지 않았지만 그 다음 해엔 무려 9만 개를 넘게 팔리게 돼. 이유, 깔끔하게 면도되면서도 안전하고 무엇보다도 날만 갈면 되니까 편리했거든. 게다가 질레트는 1차 세계대전에 미군에게 대량 납품하면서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하게 돼. 이후에도 면도기는 싸게, 면도날은 비싸게라는 비즈니스 모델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렸지. 질레트의 성공은 단순한 아이디어 하나가 얼마나 큰 시장을 만들 수 있는지 보여주는 전설 같은 이야기야. 매일 아침 습관처럼 쓰는 면도기 속에도 이런 비밀이 숨어 있었다니 좀 놀랍지 않아?